음, 저건 분명 장치의 일부일 거야.
그렇지. 올라타면 이게 또 내려가면서 뭔가 하겠지.
어떻게 될까?
그렇지. 뭐야 이건. 야, 이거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야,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아니네. 라라야! 다시 타이밍 맞춰 떨어지라 이거지.
저건 분명 장치의 일부일 거야.
어, 알았다. 아따, 라라 힘들게 사는구만. 지금이니! 그렇지. 타이밍 봐야죠. 막 떨어지지 말고. 아니, 난 저 정도 속도면은 걸치고 살 줄 알았지. <laughs>
기름통이네?
기름통이 있는데 뭐 부셔서 떨어뜨리라는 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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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호이자. 엄마! 어, 굉장히 간단한 여는 구조구나. 어, 여기 세이브하는 데 있고.
물이 모든 걸 깎아내고 있어. 이대로 두면 나중엔 남는 게 거의 없을 거야.
저거구만. 저기까지 도착하면 끝나는 것 같은데.
이건 수조야.
호잇. 다, 타. 그렇지. 하나, 둘, 끼옷. 그렇지. 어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라라. 어휴, 깜짝이야. 그렇지. 니들이 그렇게 빨리 나한테 깨라고 친절하게 해주진 않을 거야. 어. 부들부들하네. 라라찡 엉덩이가 반짝거린. 아, 정신 차려. 어. 저런 채팅이 현혹되지 말자. 이런 악마 같은, 악마 같은 치맥립 같으니라고? 어디로 가야지? 야, 이거 또 어려워 보이는데. 저쪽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올라갈 수 있니? 그럴 리가 없지. 절레절레 절레절레라니. 여기구만. 그렇지. 여기서 여기로 올라가고.
근데 여기서 여기가 안 띄어지니까 저쪽으로 가라는 건가? 저쪽으로 못 갈 것 같죠? 어... 아니 그냥 뛰면 될 것 같은데 저쪽으로 떨어지면 죽을 것 같고. 힌트가 없네 이번에 아예. 힌트 없이 가라. 개세하던 실력이면 잘하실 거예요. 어, 그런가요? 아까 내가 이쪽으로 왔잖아. 그러면은 반대편으로 헤엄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못 갈 것 같고. 아유 아파. 다치기도 하는구나. 반대편에 뭐인지 봐보자. 어, 라라의 엉덩이만이. 내가 아까 일로 왔나? 야, 나 또 길이 헷갈리기 시작한다. 여기 아닐 것 같은데. 그렇구만. 여기 맞을 것 같구만. 한조. 이거 아니지. 한조. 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이게 아니었군. 여기였군. 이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설마? 아, 다시 생기는구나. 그럼 그렇지. 저 마그네슘 같은 것도 못 옮기나? 오케이. 아닌데 망했네요. 어, 다시 생겼어. 다시 생겼어. 그렇지. 그렇지. 그럼 수위가 올라가고, 아까 그쪽으로 돌아가면은 여기까지 차니까. 아니네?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네. 가보자. 오따. 수위가 올라가. <laughs> 에헤. 그런 걸 뜻하는 건 아니었는데. 물레방아가 돌아가기 시작하고요. 하나를 더 돌아가게 해야 되는 건진 몰라도 이쪽에도 뭐가 있구나. 그래, 알았다.
벽에 수위 표시가 돼 있어. 수위가 변했구나.
수위가 올라가네. 아하. 그렇지.
음, 뗏목이네.
음, 뗏목이야. 야, 이것도 뭐 터트려야 되는. 이게 물을 퍼나르면 요 친구가 이쪽으로 가서 내가 뭐 터트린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필수 아이템은 계속 주네요.
음, 뗏목이네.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놓고 내가 옮길 수가 있나 근데? 옮겨지나 한번 보자. 안 옮겨지네. 이거 라, 아, 라라야. 아, 아, 예쁘다. 어, 아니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겁니까? 세상에. 이거를 이거를 저도 터트려야 되는 것 같고. 아주 머리 아파. 이쪽으로 올라와 보자. 이거 들고 올라갑시다. 들고. 신고 버튼이 어딨지? 어? 여기서 무언가 신고해야 될 그런 게 건덕지가 보이셨습니까?
통들에 아직 기름이 남아있어.
하나, 둘, 끼옷. 그리고 물이 다시 빠지면 돌아올, 물이 안 빠지니? 그렇지. 돌아와야지. 앗! 그렇지.
좋아, 이제 헤엄쳐갈 수 있겠어.
여기까지 올라가고. 헤엄쳐서 어디로 가라는 거지? 어디까지 올라가냐? 아, 그렇지. 저기로 한번 가보자. 공유 버튼 옆에 있어요, 진입. 님들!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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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야, 요즘은 포, 포니테일이 대세인 게 맞, 맞는가 봐. 아, 저렇게 물을 딱 터는 모습을 보아하니. 뭐야. 하나, 둘, 호잇. 변태 트위치. 돈짝, 도짱 본는 방송. 세상에. 아니야, 나는 그렇게 변태가 아니라고. 아여여여. 여기로 뭔가 선에 넣었고.
아래쪽 길을 밝힐 기름은 충분하지만 옮길 땐 조심해. 아직 정제 기술이 완벽하지 않아서 쉽게 불이 붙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찾는 재미로 또 하겠구나, 사람들이.
공사를 감독하는 사람이 누군진 알지?
흠흠.
대지에 관한 그의 지식이 없었다면 우린 이 힘든 여정을 버텨내지 못했을 거야. 하지만 그 사람이랑 오래 있지는 마. 특히 아내와 아이 소식을 물어보면 모르는 척하고. 그 사람 아내와 아이가 여행 중에 죽었다는 사실을 알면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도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는데 말이야. 우리한텐 그 사람이 꼭 필요한데 사실을 알게 되면 아주 미쳐버릴까 봐 걱정이야.
아니, 이런 수로는 어떻게 만든겨? 어여여여여. 저쪽에 올라가면 뭐 있나? 안 되네. 어, 되네. 그렇지. 어이, 뻐덕. 자, 다음 거 해봅시다. 여기는 그냥 이건가? 어, 여기도 뭐 깨는 거 있네요. 음... 음... 근데 여긴 불 터트린 거 없지? 설마 갖고 와야 되나? 아, 제발 그런 말은 하지 말아요. 세상에. 가져옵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여기도 부시는 거 있네. 오독 오독 오독. 그렇지. 가져올 수 있나 한번 해봅시다. 쿵덩. 아까 폭약이 여러 개인 걸 보아 가능할 것 같거든. 근데 불안한 건 그거야. 이게 세 개라는 거. 하나 더 터트려야 될지도 모른다는 느낌이 필이 오기. 아, 못 갖고 가네. 못 갖고 가네. 그 다음에 저 위로 올라와서 저걸 들고 가는 거지. 크, 완벽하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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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거를 어여여 아유 야, 집어. 요거를 여기다 던져놓고 호잇. 그치. 던져놓고 내가 올라타는 겁니다. 끼끼끼끼끼끼. 이 사람들, 아, 병아리 주는 방법 없나? 물론 치맥의 요정님만 이렇게 하고 이제 저기로 가는 거지. 그럼 이제 물이 빠질 거잖아. 그러면은 내가 올라타서 이걸 다시 짚고 이걸 여기다가 토스를 해주면 되겠지. 어어, 맞을 것 같은데? 아니면 이게 알고 보니까 뒤쪽으로 더 떨어졌다든지 그런 거 아니겠지? 제발 내가 너무 너무 많이 던진 게 아니길 빌면서. 하나 둘 효효 다 이쪽으로 던진 거잖아. 아닌가? 자, 자, 자. 아직 덜 간 곳이 있나? 아, 그렇지. 그거지. 이거지. 그렇지. 도장의 뇌세포가 다시 활성화됐습니다, 여러분. 에헤. 야야야, 내려와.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셋. 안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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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다. 호잇. 그렇지. 그리고 이 상태에서 터트리면 어떻게 되겠지. 제발 되길 빌며. 한조 대기 중. 요시. 이제 한 군데 남은 것 같은데. 야, 이거 이것도 엄청난 편집의 고통이 느껴지는 게임이구만. 가자 가자 가자. 왼쪽 정면. 어, 다 했다. 깼다! 하하! 무슨 엔딩 본 것 같은 기분이야. 어이? 어독. 아주 힘들었지.
오래된 고문서야. 대지의 선물에 관해.
깼다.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렸어. 자연적 직감 이란 스킬을 얻었습니다. 근처의 자원이 자동으로 지도에 표시. 야, 이거 편하다. 이런 건 해야지. 그렇지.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었네 결국. 근데 이제 돌아가야 되잖아. 빠른 이동 여기서 안 되나? 안 되네. 풍덩. 가자 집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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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완벽한 각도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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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하면 어, 어, 어떻게 하면 그래픽 카드가 가장 효율적으로 어, 어, 보일까? 자, 스킬 한번 찍고. 아, 근데 스킬이 찍을 수 있는 게 없고요. 무기에서 임시 롱보에서 개조할 거 있나 보고 없습니다. 리, 리볼버 이건 뭐냐? 연사율을 높입니다. 어허, 자원. 그 다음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천팔십을 사. 어, 무슨 말이야? 아, 천팔십? 아, 내긴 그게 아니었는데? 야, 천팔십 내가 사고 싶은데 그게 되겠나? 가격이 한두 푼이 아니니까 여기잖아. 자, 갑시다 여기로. 현재 목표. 빠른 이동. 빠른 이동. 빠른 이동. 빠른 이동.
빠른 이동! 여기서 가라는 얘기인가? 아, 벌목장 캠프로 가자. 그래, 애 옷 좀 입혀. 아니, 게임이 확실히 싹 바뀌었네. 좀 더 트위티, twinkie한 걸 입히자. twinkie한 거. 이거 보조 미션은 이거 다섯 개 하는 거지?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네요. 이거 깨고 바로 메인 캐 하러 갑시다. 야, 근데 뛰어가라. 그렇지. 도독. 저걸 일일이 다 부셔야 된다는 건가? 자, 오른쪽 거부터 깨면 되겠지. 아니야, 일단 메인 퀘스트 해보자. 이건 내가 돌아와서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안 계실 때 할게요. 이거 되도록이면은 보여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아, 그렇게 해야겠다. 여러분 안 할 때 제가 그걸 하겠습니다. 적당히 서브캐 같은 거는 해버리고 저희는 메인캐 위주로 하는 방송이잖아요. 메인캐 위주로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 스킬 같은 거는 내가 나중에 배우면 되니까. 올라갈 수 있는 벽, 벽. 그래. 따하. 야생의 늑대가 나타났다. 응, 안 잡어. 그렇지. 경험치 새 베이스 캠프를 발견했습니다. 떨어져. 에. 아니, 이거 손으로 해도 다 할 것 같은데. 잠깐만. 늑대 소리가 나는데? 기분 탓인가? 오독. 이게 여러분들은 못 느끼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다른 엔간한 게임할 때 일반 캐들은 제가 혼자 소화를 하고 방송을 켜요. 아무래도 영상미를 위해서 그런 거니까 혹시라도 막 그런 서브캐도 전부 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허 말씀해 주세요. 제가 그러면은 그거를 앞으로 고려를 하겠습니다. 겐지 크로프트. 아하. 호잇 따하 호잇. 저기까지 올라가는 건데 험난한 길과 편한 길이 있어 라는 듯한 느낌의 뉘앙스를 풍기고 있구만. 내가 보기 험난해 보여. 이건 뭐야? 뭔가 부셔질 것 같은. 이건 뭐지? 뭘 의미하는 걸까? 이게 뭘, 뭘 의미하는 걸까? 일단 이거 타고 갑시다. 오, 이게 더 빠른 것 같은데?
겐지 크로프트 재밌어. 어, 그런 거야? 한조 크로프트가 아니라. 자, 진행하자. 개구리가 더 빨라. 어, 그러니까. 예사롭지 않아, 않다니까, 라라. 힘이 정말 강해. 어야야야야야. 아야야. 호잇. 어, 왜 안, 왜 안 꽂히지? 헛, 따하, 따하, 따하. 이건 또 느린 것 같네. 아, 적당한 타이밍에 그거 해야 되는구나.
통신탑은 다 수리했대?
엄마야.
아니, 오십 년 전 통신 회선을 수리하는 거라 좀 복잡한가 봐.
두 마리. 케이블을 짚라인으로. 아니야, 기분 탓이야, 얘들아. 잊어줘. 한 명 갖고.
그 노래?
세 마리네. 저 친구 따자. 모아지 비틀러 갑니다. 봤니? 오독. 점프 찍기를 연타하면 굉장한 모션이 나온다. 들켰니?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노란색이잖아. 봤구나? 한조. 봤구나, 너. 일로와. 그래. 요시. 치맥님 백 초 정도 쉬다 오실래요? 어? 왜 갑자기? 아, 나 못 봐가지고. 야, 그런 거 의식 안 하고 있어서 나 갑자기 궁금한데? 내가 저채팅 남겨놓고 내가 영상 편집해서 올린다. 치맥님 고통받는 사건. 자, 이게 감옥인 것 같어. 그래, 감옥 왔어. 오독. 그렇지, 열고. 보급품 오두막 비잔틴 금화를 써서 트리니티 장비 기술자에게 아이템을 구매하십시오. 앞으로 아이템 앞으로 걸어가서 네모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상인 같은 친구구나.
난 당신 편이야. 여기서 트리니티의 정비 기술을 담당했지만 이젠 여기서 나가고 싶어. 이 사람들은 완전 미쳤다고.
오호.
빼돌린 장비가 있어. 값만 제대로 치르면 넘겨줄게. 아직 들키진 않았지만 놈들이 냄새를 맡거나 우리가 같이 있는 게 발각되면 난 죽은 목숨이야.
그냥 내놔. 얘를 죽이고 내가 다 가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 장비 같은 것도 이게 다 모아갖고 사야 되는 거구나.
나중에 상황이 꼬일지 모르니까. 확실히 핵은 아니야.
알았다.
얼굴에 상처가 난 무서운 아저씨가 와서 이상한 연설을 하더라. 이름이 콘스탄틴이던가? 우리의 운명과 무슨 원천에 대해 얘기했는데 뭐가 뭔지 더 모르게 됐어. 다른 계약자들은 나처럼 불안해했지만 트리니티에서 오래 일한 정규 병사들은 진지하게 들으면서 열광적으로 찬양하더라. 정말 무슨 사이비 종교 집단 같아.
지금은 전투를 위해 준비하고 있어. 여기에 살던 주민들이랑 싸우고 있거든.
근데 선지자를 묘사하는 것도 그렇고 비잔틴 문화를 봐도 그렇고.
그 사람들은 옛날 시대에 사는 것 같아. 모피를 입고 철제 화살을 쏜다니까. 이쪽은 공격 헬기와 첨단 무기로 공격하려는데 말이야. 이 일이 역사에 기록된다. 추적당하지 않을 자금이 필요해. 황금 같은 걸로 거래할 생각 있어.
뭐야? 아, 이쪽으로 가라고?
한번 잘 찾아볼게요.
아마 봐도 음, 아, 논란 같은 거 없었나? 그럴 수 있겠구만. 어, 굉장한, 굉장히 괜찮은 지적이었어. 고마워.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궁금하다. 어이?
왜 보고를 안 했지? 트리니티가 걱정하고 있다.
주민들 때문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 아빠 목소리 아니었어?
통신이 잠시 마비됐지만 지금은 다 수습했습니다.
신성모독이다라던가. 아까 그건 농담이에요.
언제든지 우리가 개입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라.
아셨죠? 아예 알고 있습니다. 가까운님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믿어주십시오.
한번 두고 보지.
야!
어, 이거! 아구!
라라, 정신 차려. 어, 다행이야. 아나? 아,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어?
나도 몰라. 기억이 안 나.
새엄마잖아.
대체 무슨 일이니? 무서워 죽겠어. 아, 죄송해요. 놈들이 아나까지 노릴 줄은 몰랐어. 다 제 탓이에요. 놈들? 그게 누군데? 대체 뭘 노리는 거야? 아빠가 찾던 그 유물이요.
내 요즘 느끼는 특성상
어, 세상에. 라라, 그러니까 하지 말랬잖아. 그냥 저 사람들한테 다 줘버려.
이 새엄마도 뭔가 흑막이 있는 것 같아.
그럴 수는 없어요.
아니길 빌면서. 본격 아침 드라마.
침착해요. 곧 풀어드릴게요.
<laughs>
어떻게든.
아침 드라마라면 그거 아니야? 설마 이 새엄마랑 얘랑 연인관, 아, 그, 그건 너무 갔다. 응, 너무 갔어. 뭐야? 목줄?
건드리지 마. 살려주세요. 제발.
어?
말해.
안 돼! 이 나쁜 새끼야!
신성의 원천은 어디 있지?
그만! 몰라. 어디 있는지 정말 모른다고.
그건 아니에요. <laughs>
됐어. 정말 모르나 보네.
뭐야 이거? 아 진짜 나쁜 거야?
뭐야? 설마
아 진짜 흑막이야? 야, 이 너무 같다.
어떻게 된 거죠? 말도 안 돼. 당신이 이 나쁜...
어이, 너무 같다. 갑자기 막장 드라마로 바뀌었어 내용이.
내 말을 들었으면 좋았잖아. 기어이 여기까지 와버렸.
몰래카메라.
원하는 게 뭐죠? 우리가 싸울 필요는 없어. 찾는 게 같잖아.
아, 근데 왜 이렇게 눈이 빨개?
우린 너 같은 사람이 필요해. 인생을 걸 목표를 원하지. 우리가 목표를 줄.
아 그냥 처음부터 속이고 그냥 쭉 갔으면 라라랑 찾았을 것 같은데.
트리니티가 어떤 놈들인지 다 알아요. 거절하겠다고? 꿈도 꾸지 마세요.
드러나는 출생의 비밀. 이때 굉장한 이야기.
이제 알겠어.
<laughs> 근데 엄마도 비밀.
우리 아빠한테 접근해서 가깝게 지낸 것도 다 트리니티를 위해서였어요?
엄마긴 아니다. 새엄마, 새엄마.
사랑했던 건 진심이야. 네 아빤 집착 때문에 무너진 거야. 그 유물로 뭘 하려고? 세상에 공개해서 아빠의 명예를 되찾으려고? 어, 정말 순진하구나. 라라, 너는 아빠만 따라다니는 겁 많은 어린아이 같아.
아빠의 애인이에요. 결혼도 안 했어요. 어휴, 아유, 아구, 아유, 아이고,
죽여버리겠어.
아니, 아직이야.
숙녀를.
우리가 함께 역사를 만들어갈 수도 있어. 잘 생각해봐, 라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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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지금 보니 일부러 접근한 것 같군요. 그러니까. 아니, 나빴다.